신체 단련을 넘어 정신을 수양하고 존중과 자신감을 길러주는 세계적인 스포츠 태권도. 세계교육문화원 위카는 문화의 기회가 간절한 아이들을 위해 태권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위카에서 지원해주는 물품들이 오늘 이걸 받으면서 이들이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위카를 통해서 태권도 정신교육을 통해서 몸과 마음이 건강한 아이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아마 성장할 거기 때문에 좋은 인재들이 자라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칠 개 국가 태권도 교실 수혜자 약 삼천 명. 아이들의 몸과 마음이 올바르게 자라나도록 태권도를 통해 세계교육문화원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세계교육문화원은 태권도를 통해 국내 아이들의 꿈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행복나눔 태권도 글로벌 페스티벌. 세계교육문화원은 나눔과 교육, 건전한 태권도 문화 확산을 위한 행복나눔 태권도 글로벌 페스티벌을 개최하여 국내 아이들에게 명확한 비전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함께 걷는 아이들의 꿈길, 위드림 로드. 위드림 로드는 문화교육이 절실한 저개발 국가의 빈곤 지역 아이들이 태권도를 통해 꿈을 키울 수 있도록 돕는 특별한 결연 후원입니다.
태권도 제가 관련을 하다 보니까 나도 태권도인으로서 어 좀 어려운 환경에 있는 친구들한테 태권도도 알리면 좋겠다 생각해서 그, 그 와중에 이제 부르키나 파소를 보게 됐고, 어 거기에 가지는 못하지만 거기도 한번 후원을 했는데 마침 또 기회가 돼서 그 친구들이 와가지고 고맙게도 여기를 또 방문하게 되죠. 네, 그 친구들은 아직 검은띠가 아닌 유급자 친구들이었는데 어, 자세도 좋고 하려는 마음들이 있어서 실력은 나중에 검은띠 되면은 분명히 뭐 우리 한국 친구들만큼 더 잘할 수도 있고 그런 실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몸이 굳어가는 국내 장애인들이 건강한 몸과 마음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태권도 도장과 협력하여 태권도 수업을 지원하고, 대안학교 학생들이 신체를 단련하고 더 큰 꿈을 품고 미래를 향해 도약할 수 있도록 태권도 바우처 사업을 지원합니다.
다양한 문화를 접하지 못하는 빈민국의 아이들이 위카 태권도 교실을 통해 꿈을 펼치고 있습니다. 아시아 땅 구석구석 아이들의 꿈이 자라나고 있는 위카 태권도 교실. 캄보디아 프놈펜에 위치한 글로리아 태권도 교실에서는 도복을 입은 아이들이 전문적인 태권도 수업을 통해 몸과 마음을 함께 단련하고 있습니다. 태국 치앙마이 반동초등학교의 위카 태권도 교실. 멋진 도복을 입고 자세를 취하는 모습이 너무나 즐거워 보입니다. 중앙아시아에도 위카 도복을 입은 아이들이 있는데요. 우즈베키스탄 부하라 태권도 교실에서는 오늘도 힘찬 기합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중동의 보석, 요르단의 아이들도 위카 태권도 교실에서 꾸준히 연습하며 스스로 한계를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라오스 사완나켓 위카 태권도 교실의 아이들도 위카의 지원을 통해 태권도를 배우며 꿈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필리핀 빈민 지역이자 마약 위험 지역인 바콜 지역에도 아이들에게 희망을 심어주기 위해 위카 태권도 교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머나먼 아프리카 땅에도 위카 태권도와 함께 자라는 아이들이 많이 있는데요. 아프리카 동남부 내륙에 위치한 르완다의 르와마나가 위카 태권도 교실에서는 많은 아이들이 희망의 발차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위카 감사합니다.
커피의 본고장 에티오피아에는 위카 태권도 교실이 두 곳 있는데요. 힘찬 발차기와 기합 소리로 가득한 관과 퓨처스타스쿨 태권도 교실과 한국어로 태권도를 외치며 발차기를 연습하는 수도 아디스 아바바의 테스파 태권도 교실이 있습니다. 서아프리카 부르키나파소에도 위카 태권도 아동들이 있습니다. 빈민 지역에 세워진 부파 보보 태권도 교실에서도 많은 아이들이 꿈과 희망을 키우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수한 성적을 받은 아이들은 국기원에서 진행되는 행복나눔 태권도 페스티벌에 초청되어 한국에 방문하였습니다.
아이들의 내일을 바꾸는 작은 발차기. 스스로의 한계를 깨뜨리는 격파처럼 아이들은 가난의 고리를 끊어낼 용기를 기릅니다. 지구 반대편에서 울려 퍼지는 힘찬 기합 소리는 국경을 넘어 하나의 울림이 됩니다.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을 향한 세상 가장 힘찬 기합. 세계교육문화원이 함께합니다.